자, 오늘
갑자기요?
뭐 할 거냐면, 예.
아, 저 머리 이쁘게 해주세요.
이쁜데요?
머리 안 감아가지고.
머리 새로 했네.
네.
빠마?
네.
와우. 자, 오늘 이게 뭐 할 거냐면요.
네.
이따가 이제 현재 형이 자고 있어요.
응. 응.
그래가지고 그래서 커피를 사서 현재 형 까나리카노, 예.
응. 응.
현재 형한테 까나리카노 오늘 맛있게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오늘 아굴빵 안 닦았냐?
너무 아침, 이거 여기서 나는 거예요, 여기서.
아.
예, 그래가지고 아무튼 이 커피에다가 이제 현재 형이 먹을 아메리카노에 까나리를 또 타서 현재 형.
네. 네. 응. 아니, 니 아굴창이야.
예?
이게 아닌 것 같은데? 너 어디 건강 안 좋냐?
여기서 나는 거예요.
아, 맞나?
이게 뚜껑이 살짝 열려 있잖아요. 예. 저 아니에요.
어?
뭐? <laughs> 아니, 아니,
아, 후회봐. 어?
아니, 아, 깜짝. Good morning.
뭐해?
아니, 지금 문규 형 저기 밑에 있는데, 우리 문규 형이 좀 정신 좀 차려야 되잖아.
어, 어, 어. 야, 앵글이 너무 별로 아니.
그래서 오랜만에.
밑에서 원래 찍는 거야? 야, 턱살 다 나오는데 지금?
근데 위에서 찍어도 턱살이 나와.
아, 나오네.
어차피 까나리네요. 익숙하잖아요. 예, 요거는 아니 왜
이런 영상 찍는 거 어디서
어디서 배웠겠어요? 제가 상대적으로 입냄새가 좀 약한 편이잖아요.
네. 예.
그래서 요걸로 조금 가글을 해주시고 문규 형한테 그 입냄새 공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를 내 입에 가글을 하고.
예. 저도 아까 했어요.
아, 그러고.
까나리에 도움이 필요해.
이거 나를 조지는 거지. 내가 나를 조지는 거 아니에요.
그냥 리스테린이라고 생각하고. 와우.
와우. 몇 번을 해?
한 번만.
아, 충분해, 짜.
아니, 난 아까 진짜 이거 가글까지 했어. 이게 깊게 배야 되거든? 먹어.
야슈, 야슈.
COU.
이거 나 먹어도 돼?
네. 네, 드시라고 시켜놨어요.
오늘 날씨가 이렇게.
너, 뭐야, 복싱가?
운동 이따가.
운동하긴. 너 요즘에 운동하냐?
운동해서 하는데. 아니 뭐 이게 뭐 살이 이게 뭐 빠지고.
<laughs> 잠깐만. 너 막 굶고 그런 거 안 하지? 굶으면서 하면은 오히려 막 속 더 버린다니까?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잠깐만 일로 와봐. 너 머리 이거 내가 너 눈 찌르잖아 지금.
응.
봐봐. 아니 눈 여기 들어간 것 같은데 괜찮아? 너 뭐 걸리적거리지 않아? 여기.
너 괜찮아?
어.
이 새끼도 오늘 왜 다 아굴쳐?
왜 그래?
왜 저래, 저 형?
운동할 때 굶고 그러면은 속에서 오히려.
밥을 많이 먹고 왔어 오늘은.
아, 그래?
어.
아니, 까나리가 새는 것 같다니까 지금? 너 맞지?
아닌데? 나 아니야.
해봐. 어?
에이.
어?
에이.
맞다, 해봐.
아이 진짜 장난치지 마. 이씨. 오버하지 말라.
에이, 문규 형.
야, 진짜야.
오늘.
아 영상지 얘는 꼭 영상만 찍으면 이렇게 오버를 하는 거야.
네. 그럼 왜 쭉.
아니면 차라리 그냥.
예, 우리 둘기공주님 오늘 컨디션 어때요?
아, 조금 아파요.
아, 그래요?
몸살기도 좀 있는데 어떤 것 때문에 그러시는 거예요?
네네. 아, 지금 여기 저 풍선 드렸잖아요. 요거 불어주시면 돼요.
풍선을 불어달라고 하고 컨디션 얘기 묻는 거 보니까 입냄새가 필요하나 보구나.
네, 요거 문규 형한테 좀, 예, 전달하고 싶어가지고.
아, 문규한테는 금방 통할 거예요.
와우.
잠시만요.
잠깐만. 참.
조금 더 볼까요?
아니, 저한테 한번 불어주시겠어요? 컨디션 체크.
아우, 예, 왜.
충분합니다. <laughs> 오, 와우. 오.
태길아, 사이즈를 왜 이런 거를.
아니. 게임해요? 우선 이거 묶어야 되는데.
와! 와! 아!
아, 이거, 아니, 아, 뭐야.
아! 아, 꺼! 아, 뭐야?
풍선 터졌잖아요.
와, 진짜 잠깐.
아니, 왜 그래요?
와!
아니, 문규 형 오늘 이상하다니까?
아, 씨.
아, 깜짝이야.
아! 야, 뭐야, 이거.
아니, 왜 그래?
왜 그래?
와!
아, 내 거 풍선.
와, 잠깐만.
왜 이래?
이게 뭘 담았어, 씨발야, 이거. 아!
둘기 형, 둘기 형 뭔 일 있는 것 같은데?
왜?
둘기 형, 괜찮아요?
그래.
왜?
아, 이거 좀 저기압인 것 같아.
때문에.
그냥 하나만 물을게. 너 나한테 잘못한 거 없어? 아, 아니 문규야, 웃지 말고.
<laughs> 그게 아니라, 너 오늘 어디 아파? 야, 지금.
실제로 조금 아픈 상태고 문규야, 근데 웃지 말고 너 나한테 뭐 실수한 거 없어?
실수한 거?
어. 개그한다고 우리가 있잖아. 웃으면서 넘어갈 게 아니라 네가 나한테 잘못한 게 있으면은 진지하게 받아들여야지.
근데 눈을 왜 그렇게 뜨는 거야? 지금 너 초점 없다니까?
야, 문규 형 이거 좀 장난이 아닌 것 같은데?
아우 씨발 진짜 왜 아우 너는 실수로 치면은 나한테 365일 내내 하고 있다니까? 그 아굴빵을.
아니 근데 진지한 것 같은데.
야 내가 화내한다니까!
내려. 화생방 아니야 이 개새끼야.
화생방이 낫다고 말했. 아! 진짜 잠깐만 진짜 진짜 진짜! 아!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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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진짜!
왜?
아 나!
문규 형 얘기 좀 들어줘요.
와!
문규 형 얘기 좀 들어줘요 진짜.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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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토할 것 같아 진짜 아 진짜 와!
진짜로. 아니 진짜로. 아니.
와!
너 오늘 제육볶음 먹고 왔지?
와! 와! 와!
냄새 나 지금 너.
와!
나도.
야, 문규야 일로 잠깐 와봐. 일로 와보라고.
아 잠깐만 아 씨. 아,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아, 진짜, 아파, 아, 아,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아, 잠깐만, 와!
와! 와! 와! 와! 나를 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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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무슨 비린 백반 냄새같이 이상한. 이거 누굴 위한 거야?
아, 뭐야.
아, 와!
어, 어?
와!
아!
와!
어?
아, 정말. 아, 와,
찐망이다, 찐망. 와, 손으로 만졌어!
똥꼬 만졌어?
손으로 만졌어! 들어갔다 나왔어, 손이! 아, 씨.
그 오늘 입냄새 배틀 중에서 누가 제일 강력했어요?
오늘요?
네.
공동 1등 씹새끼들. 다 내려. 내려!